얼마 전 뉴스를 통해서 허브 마약을 국내에 유통시킨 일당을 검거했다. 이 소식 들으셨죠? 이 이름도 생소한 허브 마약, 가격은 저렴한데 환각 효과와 중독성이 강해서 이미 일본에서는 이삼 년 전부터 사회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 허브 마약을 한국에 유통시킨 일당을 검거했어요. 서울지방경찰청 마약수사대 박원식 팀장님과 전화 연결해서 이 위험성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박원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먼저 허브 마약이라는 게 허브 그러면 몸에 좋은 것 같은데 마약이랑 붙었어요. 도대체 뭐길래 허브 마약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허브 마약은 쑥이나 허브에 암페타민 물질을 뿌려서 건조시켜 담배처럼 흡연하는 것을 허브 마약이라 합니다.
아, 예. 암페타민이요.
네네.
그게 이제 말하자면 환각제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음, 금지된 물이고.
필로폰의 원료 물질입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약을 뭐 녹차잎에 뿌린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희 같은 사람들이 봤을 때 이게 녹차잎인지 아니면 허브 마약인지 알 수가 없는 상태고요. 딱 육안으로 봤을 때는.
예, 일반인은 누구든 육안으로는 식별이 되지 않고요.
음.
사용하지 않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 그거 피워봐야 그럼 마약인지를 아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사실상 이거 적발하기가 쉽지 않겠어요. 뭐 녹차잎 들고 다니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해외에서 들여올 때도 쉽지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발견을 하신 거예요?
아, 마약 수사는 통상 마약 사범들을 검거해서 상하선을 검거하는 사례도 있고, 또한 첩보로 인해서 저희들이 어, 위장 거래라든가 이렇게 해서 어, 사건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하. 아하. 잡을 때는 그 들고 다니는 거 적발하는 이런 건 불가능하고 사실상 뭐 사람을 통해서 잡아야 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음.
지금 이번 같은 사례는 인터넷으로 인해서 회원식으로 확보를 해서
네. 음.
고객들에게, 그 구매자들에게 판매를 한 사례입니다.
아, 그렇군요. 참. 그러다 보니까 마약 탐지견도 탐지를 못할 정도니까 그런 방법밖에 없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사는 사람들은 어때요? 어떤 사람들이 주로 사죠, 그거를?
구매자들은 지금 이번에 저희들이 한 사건은 국내에서는 최초로 밀반입 측 판매책 구매자들을 검거를 했는데 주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젊은 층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구매를 하고 사용을 한 것입니다.
어허. 아, 그래요. 이십, 삼십 대다 보면 아무래도 돈도 좀 없고 <laughs> 아무래도 그럴 텐데요. 뭐 이 허브 마약을 굳이 이십, 삼십 대들이 하는 뭐 이유 같은 게 있을까요? 이게 어떤 점 때문에 뭐 이자들이 한다 이런 만한 특징 같은 게 있나요?
그 이 사용했는 사람들이 처음부터 이 허브라는 것이
네.
꼭 마약이라고 해서 사용한 것이 아니고 그 개중에는 아, 외국에서 생활할 때 이미 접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허브에 대해서.
음.
그래서 그 알게 된 것이고 또 구매를 하게 된 것입니다.
아, 그러면 마약인 줄은 다들 알고들 구매를 한 거고요.
구매 당시는 다 알고 구매를 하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요, 또 이거는 또 궁금한 게 마약 같은 거는 딱 하면 바로 이제 환각 증세가 있을 것 같은데 정제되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건 아까 설명해 주셨듯이 녹차 같은 거에 뿌리는 거라면서요. 그렇다면 아무래도 좀 약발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그런 게 좀 약하지 않나요?
아, 판매자들은 사용하는 양을 일정한 양으로 사용을 해라 했지만 이 구매자들은 판매자들이 이야기하는 양을 사용해 보니까 어떤 그 효과가 없으니까 아무런 느낌이 없는데 이러다 보니까 양을 차츰차츰 늘려가다 보니까 거기에 상습이 되고 또 중독 비슷하게 되다 보니까 아, 때로는 구매자 중에는 정신병원에까지 입원해서 치료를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네. 예. 음. 아하. 음흠. 음. 네. 어허, 그래요. 그 정도로 중독성이 강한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 보면 아까 보면 이십 대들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검거된 자들 중에. 그들은 나이도 어리고 그런데 어쩌다가 여기에 손을 대게 된 거예요?
어, 이 구매자들이 인터넷상에 최초의 게재를 할 시에는 합법 허브다, 합법 허브다라고 해서 이렇게 어떤 호기심 내지 다른 그 고객을 많은 이 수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렇게 게재를 해서 어, 올리다 보니까 누구나 접할 수 있고 또한 젊은 층이 인터넷은 항상 이렇게 자주 접촉을 하다 보니까 어, 쉽게 구할 수 있고 그렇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음. 네. 아하. 음흠. 그렇겠죠. 음. 음흠. 그렇군요. 평범한 대학생들이나 이런 경우도 쉽게 유혹에 뭐 빠졌을 수도 있겠네요. 이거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허브마약 얘기 나오면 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팀장님 좋은 오늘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서울지방경찰청 마약수사대 박원식 팀장이었습니다.